암송은 영어로 하고 또 요한복음 1장부터 4장까지 암송하고 시편 120편부터 148편까지 암송하고 네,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. 은혜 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. 80 임수검사님 몇 세요?
83.
83세. 저 양반 아까도 얘기했지만 시편 1편부터 23편, 데살로니가 전서, 후서, 또 요나서, 하박국.
후서, 요나서, 하박국.
뭐 읽는 것보다 더 빨리 암송을 하십니다. <laughs> 오후에 하겠습니다. 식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최명범 학장님 나오셔서 식사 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다 나오셔서 사진 한번 찍으시고 4층에 올라가 식사하시고 바로 내려와서 6시까지 계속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천 목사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시죠. 지금 천 목사님.
천 목사님.
오늘 그 식사 대접은 이 교회 전도사님이 그렇게 복을 받기로 작정하시고 정성을 다해서 대접하시겠다 그래서 그냥 받기로 했습니다.
김경숙 전도사님. 여자 전도사님.
<laughs> 예. 예, 우리 최명범 학장님, 이 양반이 학교 학장님이신데 금년에 성경 통독을 좀 학생들한테 해주겠다고 어떻게나 좀 보고 싶다고 오셨어요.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감동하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예. 인사 좀 하시고, 예, 기도해 주시죠.
저.
예, 감사합니다. 제가 이 특별한 말을 잘 안 쓰는데 아주 특별한 자리에 또 이렇게 와서 특별한 분들과 또 특별한 또 귀한 체험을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. 아무튼 새해 첫 이렇게 바깥에 날씨는 추운데 이 안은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따뜻하고 너무나 좋습니다. 아무튼 귀하신 분들과 함께 또 좋은 자리에서 함께 이런 은혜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아멘.
고맙습니다. 잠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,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선별하여서 세우시고 우리 귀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요한성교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.
주님. 아멘.
이 사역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역이 되게 하시고 이 사역을 통해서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시고 또 그곳에 늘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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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수고하신 많은 일꾼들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앞으로 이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선교 사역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 아멘.
생명을 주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 또 귀한 음식을 대합니다.
주님.
이 음식 앞에 부끄러운 삶을 삼지 않도록 도와주옵시고 또 대접하는 손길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많은 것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주님. 아멘. 아멘. 아멘.
저희들이 음식 앞에 부끄러운 삶을 살지 않도록 도와주옵시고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더욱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 아멘.
소망 가운데 늘 이 새해를 더욱 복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
아멘. 감사합니다.
지금 사진은 천국에 기록이 됩니다. 그러니까 빠지지 마시고 다 나오셔요. 빨리 나오셔서 사진 찍으시고 식사하시겠습니다.
그죠?